네, 안녕하세요. 송재 우동호 인사드립니다. 어, 오월은 가정의 달이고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이렇게 많은 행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장미의 계절이죠. 그러면서 또 한 달을, 또 두 달을, 일 년을 어, 여러분 가정에 편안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장미꽃으로 어, 그리는데 우선 어, 오월달은 어버이날이니까 꽃다발을 하나 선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다발은 우선 싱싱한 꽃을 이렇게 아주 잘 봉지에 싸서 여러분 가정에 배달합니다. 근데 이거는 작가들이 좋은 작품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시들지 않게, 그러면서도 가장 멋있게 장미꽃으로 단장을 해서 이렇게 가정마다 배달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작지만은 정성을 다해 가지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행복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어머니 아버지는 우리를 키워주고 낳아주고 길러주시고 또 잉태하게 해주시고 세상을 가장 멋있게 우리 후손에게 전달해주고 먼 후일에 미래 세계를 위해서 세계가 평화롭고 아름답게 살기 위한 전초전이 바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그래서 어 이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석가모니나 예수나 공자나 소크라테스나 이런 철학인들이나 종교인들이 모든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우리를 안아주시고 낳아주셨는데, 우리는 그림으로 열심히 그려서 꽃다발을 만들어서 이렇게 부모님들한테 선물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씩 또 정확하게 그러면서 천천히 이렇게 꽃을 그리고 선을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을 승화시켜서 잘할 수 있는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꽃을 그리면서 꽃 사이에 잎도 하나씩 살짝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넣어줌으로 인해서 한결 더 꽃이 돋보이고 또 모양도 좋죠. 그 사이에다가 또 꽃을 하나씩 넣고, 오월은 여름이 오기 전 장미의 계절이라기도 했는데, 장미꽃을 그려서 우리 가족과 부모님들한테, 친지한테, 또 어린이들한테 이렇게 줌으로 인해서 행복 조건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행복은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송이 장미가 있죠. 이거는 더 많은 천만 송이보다 더 큰 사랑으로서 연결됐기 때문에 더 아름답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는 이렇게 살짝살짝 꽃을 그리고 꽃 사이에 작은 잎맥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아주 또 멋있는 꽃들이 되죠. 그래서 꽃 밑으로 내려가는 꽃줄기는 이렇게 살짝 나오게 됩니다. 비록 장미에 가시는 있다고 그러지만은 이 가시는 아주 부드럽고 또 향기롭고 좋은 이런 형태를 가진 게 꽃다발이에요. 그래서 종이로 쌌기 때문에 가시는 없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장미 송이가 살짝 필 듯 말 듯 올라온 게 몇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성화시켜 주면은 아주 아름다운 꽃다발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채색을 해가지고 살짝 안쪽에는 약간 황색 기운이 돌게끔 이렇게 몇 개 찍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같이 따라 해보면은 좋은 작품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가정마다 배달을 해서 우리 걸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옆에는 아주 멋있는 포장지로 이렇게 살짝 잡목으로 처리해 가지고 같이 넣어주면은 이렇게 잘 포장돼 가지고 쌓이는 듯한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하고 난 뒤쪽에는 이렇게 잎맥을 살짝 넣어 주시면은 더욱 아름답게 보이는 거죠. 하나하나 함으로 인해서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고, 또 어머니 아버지한테 고맙다는 인사로서 이렇게 하나씩 해주면은 큰 선물이 아니더라도 어머니 아버지는 아주 감동하고 행복하십니다. 그래서 생화를 갖다 주면은 이게 며칠만 지나면 다 시들어 가지고 보관하기가 어렵죠. 근데 이렇게 꽃다발을 선물로 하면은 오랫동안 있어도 시들지 않고 벽에 걸어놔도 장기적으로 볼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꽃다발을 이렇게 멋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힘으로서 장미꽃을 선물한 거예요. 사랑의 장미꽃 선물이라. 그래서 그래가지고 옆에는 너무 크게 쓰지 말고 하재거는 사랑의 장미꽃 선물이라. 그래서 이렇게 사랑의 장미꽃 선물. 이 오월달에 딱 아주 맞는, 그러면서 본인이 누구다 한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송재가 했다. 자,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오월은 행복한 오월이 되시고 가정이 편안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